안녕하십니까, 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오늘은요, 이제 새로운 단원이죠. 또 3단원, 무리수와 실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3단원이에요. 3단원의 제목은 무슨 수? 무리수. 무리수와 그리고 무슨 수? 무리수와 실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수와 실수인데 일단 더 큰 개념은 실수입니다. 실수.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제 배우고 있는 이 무리수가 도대체 뭐냐? 이 무리수. 이 무리수는요, 쉽게 얘기하면 유리수가 아닌 수예요. 그러니까 무리수는 뭐다? 유리수가 아닌 수. 유리수가 아닌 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무리수라고 부를 거예요. 그럼 유리수가 뭐였죠, 여러분? 유리수는, 그치, 쉽게 얘기하면 정수분의 정수꼴의 어떤, 그쵸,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유리수라고 불렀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무리수의 얘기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소수로 가셔야 돼요. 소수. 우리 소수의 종류 기억합니까? 소수. 이 소수의 종류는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무슨 소수와 무슨 소수? 그렇지. 유한소수가 있고, 그리고 무슨 소수? 그렇죠. 무한소수가 있죠. 무한소수는 또 둘로 나눠지죠. 무슨 소수하고? 그렇죠. 순환소수가 있어요. 순환소수. 이 순환소수를 가지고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열심히 가지고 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렇죠? 비순환소수. 비순환소수, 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 해당합니다. 이때 여기 나와 있는 이 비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르는 거다? 이게 바로 무리수예요. 이게 무리수입니다. 이게 무리수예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쵸? 예를 들어서 이 무리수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무리수를 처음 배운 건 언제냐면 중학교 1학년 때예요. 그래서 뭐 파이라는 걸 배운 적이 있죠. 그쵸? 얘는 3.141592 해서 쭉 가는데 뭐가 안 나와요. 반복되는 게 안 나옵니다. 그쵸? 그리고 파이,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뭐 루트 2, 그치? 뭐 3 마이너스 루트 5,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뭐가 된다? 무리수가 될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무리수예요. 무리수. 그럼 선생님 실수는 뭔데요? 실수는 뭔데요? 실수. 아, 실수는요, 유리수랑 무리수를 합쳐놓은 걸 뭐라고 한다? 실수라고 불러요. 자, 실수 뭐라고요? 실수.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입니다. 그래서 리얼 넘버라고도 부르는데 실수는 뭐하고 뭘 합쳐놓은 거다? 유리수하고 그리고 무슨 수를? 무리수를 합쳐놓은 거예요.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실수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유리수는요, 또 나눌 수 있죠? 무슨 수하고? 그쵸? 정수하고 정수가 아닌 그런 무슨 수로? 유리수로 나눌 수 있죠. 맞습니까? 자, 그런데 이 정수도 우리는 또 몇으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정수는 무슨 수가? 그렇지, 양의 정수가 있고, 양의 정수가 있고, 그리고 누가 있고요? 0이 있고, 그리고 누가 있다? 음의 정수가 있죠? 음의 정수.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리수 파트는 언제 다 배워요? 이 유리수 파트는 우리가 중학교 몇 학년 때까지 해서 중학교 2학년 때까지 해서 모두 다 배웁니다. 그쵸? 그리고 정수 처음에 배우는 거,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이거 처음 배우는 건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 그쵸? 근데 중학교 2학년 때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이런 거 유한소수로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순환소수를 계산하는 방법이라든지, 그쵸? 순환소수를 분수로 표현하는 방법 등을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까지 배우고, 이제 우리는 중3이 되어서 이제 뭘 배우는 거다? 무리수까지 배워서 실수를 마스터해서 갑시다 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실수라 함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실수는요, 이 실수는 되게 중요해요. 실제로 존재하는 수이기 때문에 엄청 중요합니다. 실수 파트 이거 진짜 중요해요. 실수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 실수의 성질이 되게 중요한데, 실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실수의 이건 정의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그래서 실수라고 하는 애를 뭐 하면 이 실수는 제곱을 하게 되잖아요. 실수를 제곱하게 되면 무조건 0보다는 어떻다? 크거나 같아요 라는 이런 성질을 가지는데, 이게 거의 실수의 정의이기도 해요. 엄청나게 중요한 성질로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보일 겁니다. 자, 그래서 실수를 제곱하면 무조건 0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라는 성질은 지금부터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실수라고 하는 건, 실수는 이것도 중요해요. 실수는 중요해요. 실수는 그러니까 모든 실수라고 할게요. 모든 실수는 수직선 위에 표현한다. 표현이 가능하다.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합니다. 모든 실수예요. 모든 실수는 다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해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 이런 얘기예요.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수직선에 보시면 왼쪽이 있고 오른쪽이 있죠. 맞습니까? 우리 왼쪽으로 갈수록 수가 어떻게 되고요? 그렇죠. 작아지죠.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가 어떻게 된다? 커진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모든 실수는 다 뭐가 가능하다? 대소판별이 가능하다. 대소판별이 뭐하다? 가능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실수는 어떤 게 크고 어떤 게 작은지 비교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대소판별이 가능하다. 그래서 실수는 대소판별이 가능하고 나중에 이제 대소판별이 불가능한 수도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고등학교 가서 배울 내용이니까 그거는 제외하고요. 그래서 모든 실수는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하고 대소판별이 가능한 수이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이 묻는데 유리수로 실수, 즉 수직선을 가득 채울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뭐라고 할 거예요? 유리수만으로 수직선을 가득 메울 수 있다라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수직선 자체가, 이게 수직선이죠? 얘 자체가, 이 자체가 그냥 실수예요. 실수. 이 자체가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떤 점이 만약에 무슨 수라면, 어떤 점이 유리수라면, 어떤 점이 유리수라면 또 어떤 점은 무슨 수가 된다? 무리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수도 있고 무슨 수도 있고 유리수도 있고 둘 다 있는 겁니다. 둘 다 합쳐져서 실수라는 걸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보면 여러분, 실수라는 걸 수직선, 직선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 직선이라고 하는 건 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점들이 끊어지는 곳이 있다 없다? 현재? 없다. 선이잖아요. 선이니까 이런 점들이 빈 공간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빵꾸 뚫린 곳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쭉 이어져야 된다는 거지. 그럼 무슨 말입니까? 그렇죠. 유리수와 무리수로 우리는 이 빈 공간 하나 없이 모조리 다 채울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본다고요. 유리수로 다 채울 수 있냐? 아니요. 그럼 무리수로 다 채울 수 있니? 그것도 아니요. 유리수와 무리수로 다 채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참 많이 물어보니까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여기 유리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어딘가에 또 뭐가 있겠죠? 또 어딘가에도 유리수가 존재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유리수하고 유리수 이 사이에는 유리수가 몇 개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는 유리수가 몇 개나 있을 것 같습니까? 정답은? 그렇죠. 셀 수가 없습니다. 엄청 많아요. 얘와 얘 사이에는 수가 엄청나게 많다. 무슨 수가? 유리수가 많다. 또 무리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모두 있고 유리수도 있고 또 무슨 수도 있다. 무리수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또 여기 무리수 있으면 또 어딘가에 무슨 수도 있겠죠. 또 무리수가 있겠죠. 무리수. 마찬가지. 여기 있는 무리수랑 여기 있는 무리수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모두 존재하고 유리수도 존재하고 무리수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실수와 실수 사이에는요. 무수히 많은 무엇도 존재하고 유리수도 존재하고 또 무리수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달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선생님 결국 우리 유리수라는 건요. 이렇게 수직선에 표현하는 걸 배웠는데요. 이 무리수라는 걸 이 수직선에다가 어떻게 표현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자는 얘기예요. 자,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보세요. 무리수를 수직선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무리수를 수직선에 도대체 어떻게 표현하지? 예를 들어서 루트 3, 루트 3 아니면 루트 2 이런 걸 도대체 어떻게 표시하지? 라는 건데요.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봐봐요. 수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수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뭘 이용할 거냐면요. 정사각형의 어떤 넓이 아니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갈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시점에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중학교 2학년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수직선에서 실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자, 보세요. 여기가 만약에 0이라고 칠게요. 0. 여기는 얼마? 1. 그리고 이쪽에 한 칸 더 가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있대요. 이걸 가지고 내가 한 변의 길이가 2가 되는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볼 수 있겠죠. 정사각형. 여기서 두 칸만큼 올라가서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을 한번 그렸다고 쳐볼게요. 짠. 한 칸의 길이는 1입니다. 정사각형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얼마인지 알아요, 몰라요? 당연히 알죠? <laughs> 그죠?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얼마예요? 당연히 그렇지. 2 곱하기 2니까 4가 되겠죠. 맞습니까? 정사각형의 넓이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럼 이러면 어때요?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짠! 이렇게 대각선. 오, 이렇게. 또 여기서도 오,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럼 이 노란 색깔 사각형도 정사각형이 되는 거 맞습니까? 아, 맞죠? 이 노란 색깔 정사각형의 넓이는 그러면 얼마겠어요, 여러분?
노란 색깔 정사각형의 넓이는 그렇죠. 2가 되겠죠. 맞습니까? 절반인 거잖아. 반 자르고 반 자르고 반 자르고 반 잘랐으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이때 정사각형의 넓이가 얼마인 상황이니까 2인 상황이니까 이때 내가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잡아볼게요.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는 A를 뭐 했을 때? 제곱했을 때 넓이가 몇이 나온 거니까 2가 나온 거니까 따라서 A 값은 얼마구나? 그쵸? 어떻게 하는지 알죠? 제곱 있으면 이쪽에다 풀마 루트 2. 근데 이거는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고 이렇게 써야 되는데 변의 길이는 음수가 나올 수 없으니까 얘는 지우자는 거지, 마이너스는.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얼마구나? 루트 2구나. 오! 그러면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루트 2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자, 이 길이가 현재 얼마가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길이가, 그렇지, 이 길이가 바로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루트 2. 알겠나요? 자, 이렇게 해놓고 컴퍼스 있죠? 컴퍼스를 그리다시피 벌려서 이렇게 원을 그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따라라라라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럼 여기가 바로 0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이 길이만큼, 이 길이만큼 같은 길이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바로 이 점에 해당하는 좌표가 루트 몇이 되는 거다? 2가 되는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루트 2라고 하는 좌표를 수직선 위에다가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루트 2만 가능한가요? 그건 아니겠죠. 그쵸? 그건 아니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문제가 어떻게 잘 나오냐면 저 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로 잘 나오니까 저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는 그래요. 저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건 이따가 문제에서 좀 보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구하는 거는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배우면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대소판별도 할 건데, 대소판별은 왼쪽에 있으면 작고 오른쪽에 있으면 크겠죠? 수직선에서. 그렇죠? 그거 가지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크기를 비교하는 것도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 문제 익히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핵심 문제 익히기. 자, 핵심 문제 익히기 1번. 자, 1번은요. 다음 중 무리수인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laughs> 1번은 무리수인 것 골라줘. 이 무리수 좀 찾아줘요 라고 나왔습니다. 1번. 자, 1번은 뭐라고 나왔냐면 마이너스 루트 얼마? 0.25 라고 나왔습니다. 어? 루트 0.25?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밖으로 나올 수 있죠. 루트 0.25. 이 0.25는 누구의 제곱이죠? 그렇죠? 0.5의 제곱인가요? 그럼 밖으로 나올 때 0.5로 나올 수 있겠네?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냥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0.5예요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자, 2번은 뭔가요? 1.27 땡 이렇게 돼 있네요. 순환소수인가요, 여러분? 순환소수 우리 분수로 표현할 수 있나요?
분수 표현 가능하죠? 그쵸? 어떻게 했는지 기억납니까? 혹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써볼까? 자, 분수로 어떻게 바꾸죠? 그쵸? 이게 소수점 아래 두 개니까 우리는 뭐라고 쓰는 거예요? 9. 얘는 순환하지 않으니까 0. 그래서 90분의 이렇게 쓰는 거죠. 90분의 일단 분자에는 다 써요. 그래서 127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는 건 뺀다. 순환하지 않는 게 1, 2니까 여기다가 1, 2 이렇게 쓰는 거죠. 결국 얘는 분수네요. 그쵸? 이렇게 정수분의 정수꼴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너 무슨 수? 너도 유리수. 그 다음 3번은 루트 25 빼기 루트 얼마? 16 이렇게 나왔네요. 어? 루트 25는 우리가 5라고 쓸 수 있잖아요. 5, 그치? 빼기 얼마? 4. 그럼 얘 얼마? 1이니까 당연히 무슨 수예요? 유리수죠. 다음은요. 4번. 4번은 루트 3 마이너스 얼마? 1 이렇게 돼 있네요. 어? 루트를 없앨 수가 없어요. 그쵸? 아, 너 무슨 수? 네가 무리수구나. 네가 무리수구나. 아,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요. 5번까지 확인해 볼까요? 자, 5번은요. 마이너스 루트 전체 몇 분의? 16분의 얼마? 16분의 9 이렇게 나왔습니다. 루트 안에 16, 4의 제곱이군요. 9는요? 3의 제곱입니다. 둘 다 나올 수 있네요. 아, 마이너스 몇 분의? 4분의. 그치? 얘는 얼마? 그치? 3으로. 짠! 이렇게 나오면 끝나는 거니까 정답은 몇 번이었다? 4번이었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2번. 자, 2번은 뭐야? 옳지 않은 걸 골라라. 아, 이걸 다 쓰기에 너무 힘든데 그냥 읽고 갈게요. <laughs> 자, 옳지 않은 걸 모두 고르라고 나왔는데요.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는 말이네요. <laughs> 그렇죠? 유리수는 아까 얘기했었죠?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는 말이네요. 2번은 순환소수는 모두 무리수다. 아니죠. 2번이 틀렸네. 자, 2번. 2번에 2번이 틀렸습니다. 자, 뭐라고 나왔냐면 순환소수는 모두 무슨 수이다? 무리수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순환소수는 모두 무리수야? 아니죠. 순환소수는 모두 유리수입니다. 그렇죠? 우리 순환소수, 여기 나와 있는 이 순환소수는 얘를 무엇으로 바꾸는 게 가능하다. 그렇죠? 이거를 우리가 분수꼴로 바꾸는 게 가능하죠. 어? 분소가 아니라 분수인데. 분수꼴로 바꾸는 게 가능하죠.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니까 얘를 유리수라고 하니까 당연히 2번은 틀린 말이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3번은요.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실수라고 한다. 맞는 말이네요. 다음은 4번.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그럼 뭡니까? 비순환소수를 얘기하는 거죠. 비순환소수는 모두 무리수가 맞죠? 아까도 얘기했죠? 자, 다음 5번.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 아닌데? <laughs> 5번이 틀렸네요. 무한소수는 모두 뭐가 아니다? 유리수가 아니다. 아니다. 근데 이게 틀린 말이죠. 왜냐면 우리 무한소수는 둘로 나눌 수 있습니까? 무한소수는 그치, 무슨 소수와? 순환소수와 그리고 무슨 소수로? 그치, 비순환소수로 나눌 수 있죠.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순환소수가 바로 뭐예요? 순환소수는 그렇지, 아까 순환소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고, 아 그래서 얘는 무슨 수다? 유리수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치? 우리가 말하는 이 비순환소수가 우리가 배우는 바로 뭐다? 무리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 아니에요. 순환소수는 유리수예요. 그러니까 너는 틀렸어요 라고 2번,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3번. 자, 3번은요, 이거구나. 자, 3번은 이런 거예요. 지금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표현하고 싶어요. 각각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구해줘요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짠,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 다 나오나? 오케이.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가 1입니다. 시작 지점이 1인데 어떻게 돼 있어? 1에서 여기가 1이고 어디까지? 4까지 가 있네요. 4까지 가 있고 여기 4 이렇게 와 있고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짠, 직각삼각형. 자, 근데 여기에서 길이를 알려줬는데 이 길이가 여기가 2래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2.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예요, 여러분? 3이죠? <laughs> 근데 이 직각삼각형이에요. 자, 우리 직각삼각형 보면 당연히 뭘 떠올리시면 돼요? 그쵸? 피타고라스 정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거니까 우린 이 길이를 한번 뭐라고? 한번 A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쓸 수 있겠다. 뭐라고? 그치? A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겠네요. 3제곱하면 얼마고? 9. 2제곱하면 4. 9 더하기 4니까 13이네요. 13. 짠, 13. 따라서 A는 얼마구나? 그쵸? 이거는 양수죠. 그러니까 그냥 루트 13 마이너스는 제외시켜도 괜찮겠다. 됐습니까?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좌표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수를 물어보고 있어요. 따라라라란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이 점을 내가 P라고 할 거고, 이거 쭉 원 그리듯이 이렇게 가서 반대쪽에 딱 찍혀요. 여기를 Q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P하고 Q에 해당하는 점들이 해당하는 수를 구해달래요. 그럼 어려운 게 아니죠. 왜냐면 P라고 하는 애부터 볼까요? P는요, 1에서 출발해서 A가 지금 얼마라는 거 알았으니까, 루트 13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루트 얼마라는 거예요? 13이라는 거죠. 근데 얘는 수직선이에요. 잘 보세요. 수직선. 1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13만큼 간 겁니다. 1에서 오른쪽으로 루트 13만큼 간 거예요. 그러면 더합니까? 뺍니까? 더해야죠. 그러니까 P는 뭐라고 쓰면 돼요? 1 플러스 루트 얼마다? 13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누구의 좌표는? Q의 좌표도 마찬가지. 어렵지 않습니다. Q는요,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치? 근데 현재 우리는 이 길이가 다 지금 원으로 바라봤을 때 반지름에 해당하는 거 맞나요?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우리는 얼마라고 구한 거야? 13이라고 구한 거 아닙니까? 루트 13. 맞나요? 근데 1에서부터 왼쪽으로 루트 13만큼 갔으니까, 아, Q는요, 1에서 왼쪽으로 얼마만큼? 루트 13만큼 간 요 수예요. 그래서 1 마이너스 루트 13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셨죠? 다음 4번으로 가겠습니다. 4번 문제. 4번 문제는 또 뭔가, 4번도 아까 <laughs> 2번이랑 비슷하네요. 또 막 글로 돼 있어요. 자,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긴 하는데 그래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자, 4번 문제는요, 뭐냐면 실수와 수직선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4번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좀 골라줘 라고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1번. 1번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파이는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할 수 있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 얘기 무슨 말이냐면, 대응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수직선 위에 파이를 표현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왜? 우리 아까 실수라는 거에 수직선이 결국 실수였죠. 맞습니까? 그런데 파이는 무슨 수죠? 무리수죠. 모든 유리수, 모든 무리수는 다 실수입니다. 즉 수직선 위에 모두 다 표현이 가능하다고요. 아직 안 배운 것뿐이지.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1번은 파이는 수직선 위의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맞는 말이다. 자, 다음 2번은요. 루트 2와 루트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루트 2는 뭐죠? 루트 2는 당연히 무리수. 루트 3도 무리수. 루트 2와 루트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오케이, 맞는 말. 무수히 많은 무리수도 있고 무슨 수도 있다. 유리수도 존재합니다. 존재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당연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루트 2하고 루트 3 사이, 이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뭐가 있다고요? 무리수가 있대요. 당연히 있겠죠. 루트 2.1, 루트 2.2, 루트 2.1112 뭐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게 맞다고요. 3번은 1과 루트 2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다니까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어떤 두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무리수가 있다, 실수가 있다. 모두 맞는 말. 3번도 맞네요. 4번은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아, 이건 아니네요.
정수가 있다는 표현은 좀 다르죠. 그쵸? 정수가 있다는 표현은 다르죠. 정수가 있다는 표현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수직선이 있으면 여기 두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그건 아니죠. 왜냐면 여기서 마이너스 3이 있고 여기에 뭐라고 할까? 여기에는 뭐 플러스 3.7 이런 게 있대요. 얘도 유리수고 얘도 유리수죠. 맞나요? 얘랑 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나요? 그렇진 않죠? 정수의 개수 셀 수 있으니까 틀린 말. 5번은요. 수직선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아니죠. 그렇죠? 유리수만으로 채울 수 없다 그랬어요. 실수가 바로 수직선 그 자체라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실수는 무슨 수와 무리수? 무슨 수와? 유리수와 그리고 무엇으로? 무리수로 채울 수 있는 거죠. 이 둘을 합쳐서 모두 채울 수 있다라고 얘기해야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4번은 이렇게 해결이 된 것 같고요. 자, 5번 문제도 가볼게요. 대소관계가 옳은 거. 왜 이렇게 다 옳고 그른 것만 찾으래? 자, 대소관계를 물어보겠습니다. 옳은 걸 찾아달래요. 1번. 자, 1번은요. 뭐라고 나왔냐? 루트 10 더하기 1. 얘랑 얼마? 4 사이에. 4가 더 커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맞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맞겠죠? <laughs> 당연히 맞겠죠. 왜냐면 우리 제곱수를 떠올리시면 돼요. 제곱수. 이 루트 10이라는 애가 루트 9보다 어때요? 더 큰 수인가요? 근데 루트 9가 얼마예요? 3. 그럼 얘는 3점 얼마 되겠죠? 3점 얼마에다 1 더했으면 4점 얼마. 그러니까 너는 틀렸어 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다음 2번. 자, 2번은 누구랑? 12하고 누구를 비교했냐면 루트 5 더하기 10을 비교했습니다. 자, 어때요? 루트 5가 얼마쯤 되죠? 2점 얼마 되나요? 그렇죠? 2점 얼마에다가 10을 더했어요. 근데 그럼 12점 얼마겠지. 근데 얘가 더 크대요. 그러니까 너도 틀렸어. 이러면 되겠고. 다음 3번. 3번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루트 얼마? 8에다가 더하기 얼마를 하래요? 1을 하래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이랑 비교했을 때 이쪽이 더 크다. 자, 얘 좀 볼까요? 마이너스 루트 8입니다. 루트 8은 얼마쯤 돼요? 마이너스 2점 얼마 되는 거 맞나요? 루트 4보다는 크고 루트 9보다는 작으니까. 맞나요? 2점 얼마. 마이너스 2점 얼마. 그럼 마이너스 2점 얼마에다가 더하기 1을 했네요. 그럼 마이너스 1점 얼마 얼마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점 얼마가 커요? 마이너스 3이 커요? 당연히 마이너스 1점 몇이 되죠. 너도 틀렸다. 다음 4번. 4번은 2 플러스 루트 5. 얘하고 3, 루트 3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돼 있네요. 둘 중에 누가 크냐? 그럼 루트 3과 우리는 2만 비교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루트 3과 2 중에서 누가 더 큽니까? 그렇죠? 얘는 1점 얼마고 얘는 2니까 당연히 왼쪽이 더 크겠네요. 4번은 맞는 말. 그래서 4번은 맞다. 그다음 5번. 5번은요.
5번은 2 더하기 루트 6. 그 다음 이쪽은요. 루트 6 더하기 루트 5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보니까 둘 다 루트 6을 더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결국 2하고 루트 5만 비교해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2가 우리는 루트 몇이라는 거 아니까 4라는 거 아니까 루트 4랑 루트 5 중에 루트 5가 더 크죠? 근데 얘는 뭐라 그랬어? 아, 이쪽이 더 크대요. 그러니까 너도 틀린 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시간 관계상 얘는 하기가 좀 힘들겠네. 아, 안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개 정도 더 남았는데 한 개 정도는 좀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갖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렇게 해서 단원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수, 이제 근호를 포함한 식들의 어떤 계산을 좀 할 거예요. 그래갖고 다음 시간에 계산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계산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연습밖에 없어요. 많이 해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계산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잉!